안녕하세요, 엉클반입니다. 오늘은 루쇼토라는 동네를 떠나서 이제 한 삼 박 사 일 정도의 트래킹 떠날 건데, 아이고, 벌써부터 걱정이 됩니다. <laughs> 아, Tutaonana. 여기 제가 한 이틀 동안 매일 와서 밥 먹었는데, 정말로 씨. <laughs> 염소고기 억수 맛있게 올려놨네. 여기 아침에 이제 이렇게 소고기 수프 내장 있는데 이제 내장 빼달라 해가지고 살코기만 들어있습니다. 어, 한국으로 치면 갈비탕, 어, 그리고 차파티. 한국의 갈비탕 맛은 아니고 좀 비린내 나는 소고기국 맛입니다. 내장 다 넣고 끓여가지고 비린내 나는 거 어쩔 수가 없네. 아, 싸한데 필리필리라고 탄자니아 고추인데 억수 매워가지고 한 일곱 조각 줬는데 한 조각만 넣으면 됩니다. 수프 안에 뭐 물컹물컹한 게 들어있던데, 아, 이게, 이게 소불알이라네요.
Super strong.
소불알이 수프 안에 들어있어갖고, 아, 두 개인가 먹었는데, 아, 갑자기 욕하네.
예,
Asante.
예,
루쇼토에서 출발해가지고 제 최종 목적지인 맘보 뷰포인트까지 가는데 한 삼 일 정도 소요될 것 같습니다. 최소. 오늘은 루코지라고 해서 루쇼토에서 루코지까지 한 이십 킬로미터, 대략 한 여섯 시간 정도 걸리지 않을까. 초장부터 벌써 오르막길이 엄청나게 지속되고 있어가지고 벌써부터 지쳤습니다. 날도 덥고 이러니까 금방 힘이 빠지네요. 여기 경치가 아직 정상에 올라온 것도 아닌데, 아, view가 끝내줍니다. 제가 트레킹하고 있는 곳이 우샴바라 마운틴이라는 긴 산맥인데, 처음에 여기 오기 전에는 이제 산을 트레킹한다니까 억수로 걱정했는데 막상 와서 보니까 전혀 걱정이 안 되는 게, 이렇게 트레킹하는 요 길 곳곳에 이렇게 집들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뭐 위험한 상황에 처할 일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뭐 가다가 도저히 못 가겠다 싶으면 그냥 텐트 치고 자거나 아니면 여기 집 주민들한테 좀 양해 구하고 어, 한숨 얻어 자면 될 것 같아갖고 전혀 걱정이 안 되네. 얘네들 지금 동물 보듯이 저 쳐다보고 있습니다. <laughs> Hiki ni nini in Swahili?
Fenesi.
Fenesi.
베네스.
In English.
I don't know. <laughs> 어, 제가 이거 포장해 달라 했는데 엄청 섬세하게 포장해 주시네요. Nifungie nzuri sana.
Eh, ye matamu.
아.
Tamu. Yeah, you acha.
이백 실링치 샀는데 이렇게 많이 줍니다. 그리고 다 껍데기까지 벗겨주니까 아, 정말 혜자네. 도시 가면 이거에 한 천 실링 정도 받을 건데 확실히 시골은 인심이 좋네요. 여기는 이모님들도 착하고 <laughs> 애기들도 까불랑거리고. 지금 여기 가다가 마을에 이거 사탕수수 주스 파는데 보이길래 한 잔 마시는데 좀 색깔이 희미하긴 한데 맛은 있네요 이거. 음. 아, 이거 시골 사람들은 착한 줄 알았는데 이거 오백 원짜리 수수깡을 천 원, 이천 원에 팔라 하고 제가 가게에다 지불하니까 자기한테 또 팁을 달라고 하네요. 그래서 아, 불편한 상황이라서 뭐 그냥 나왔습니다. <laughs> 역시나 이 어디 가도 이 착한 사람 나쁜 사람은 따로 있다고 이미지를 다 망쳐놓네. 이 탄자니아의 좋은 이미지 저 수수깡 아저씨 때문에 에이, very 붓습니다. 루코지야. 루코지. 아, here. 음꼬지. 루코지. 아, 아, 싸워 싸워. 여기 지금 목수 공방인 것 같은데 목수 공방답게 나무 아래 의자 하나 만들어 놔가지고 그래서 잠깐 쉬었다 가겠습니다. 어디라. 루코지 가는 길에 배고파가지고 마을 들렀는데 여기는 고기 파는 데가 없네요. 일단은 아쉬운 대로 계란이라도 사가지고 구워 달라야겠습니다. Habari mayai 없나?
Mayai yameisha.
Mayai Imeisha. 아, 여기 마을이 작아가지고 고기, 계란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 공산품은 있는데 신선한 물품들이 없네요. 소비가 안 되니까. 여기는 타운이 아니라서 밥의 컨디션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어느 지점 이상 올라오니까 마을도 안 나타나고 이렇게 숲을만 우거져 가지고 아이고 지루해 죽겠습니다. 여기가 길이 잘 닦여서 그런지 배달 차량들이 엄청나게 많이 이동하네요. 트럭 차량들이. 그래가지고 계속 먼지 먹으면서 가는데 아 땀아, 마스크를 껴야 되나 싶네요.
가다가 여기 보다보다 형님이 자기 루코지 간다고 이천 실링에 가자 해서 아, 오케이 했습니다. 어. 아, 근데 이 산에서 오토바이 타는 거 무서운데. 싸워. 와, 어, 형님 안에 안전하게 내려다 줬어. 와, 역시 오토바이 타고 오니까 금방 오네요. 세 시간 걸어야 될 거리를 십 분, 십오 분 만에 왔습니다. 와, 나 얼마나 지겹던지. 아이, 아이, safi. <laughs> 아, 여기 마을이 엄청 작아가지고 여기 지금 시장에 내린 것 같은데 어, 게스트하우스 또 찾아서 한참을 또 어딘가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원래 텐트 치고 잘라고 했는데 땀도 많이 흘리고 막 먼지도 너무 많이 뒤집어 써가지고 캠핑은 저기 맘보 viewpoint 같은데 가가지고 좀 경치 좋은 데서 치고 자야겠습니다. 여기는 어, 대충 싼 숙소 잡아가지고 자야겠네. 지금 만 실링짜리 게스트하우스를 못 찾아가지고 보다보다 타고 어, 안내해달라고 했는데 어, 만 실링짜리 맞네 여기. <laughs> 아, 누가 봐도 만 실링이네 여기. 오, 어디까지 데리고 가는 기고 형님아. 오, <laughs>
Ah, mwenyewe safi baba.
Habari.
Umepoa? Mbona umelala?
아야.
Chukua hapa uanze.
아, 아. 오, 만원짜리 맞네. 아, 왜 이렇게 음침하노? 아, 이거 만원짜리 방이 오긴 했는데, 와, 확실히 루쇼토에 있는 방보다 훨씬 상태가 안 좋네. 아, 이거 음침합니다, 방이. <laughs> 방이 음침해가지고, 이거 자다가 귀신 들리겠는데, 아, 따마. 현지인이 맛집이라고 추천해준 장소에 왔는데, 이 메뉴가 뭐 있는지 모르니까 이 주문하기가 좀 난감하네요. 일반적으로는 그냥 왈리에 뭐 고기 시켜 먹는데, 수프 있고 밥 있고, 이 옆 사람은 치즈 밥 말아 먹고 있습니다. <laughs> 나도 치즈에 밥 말아 먹어야 되나? 옆에 형님 이제 치즈에 밥 말아 먹는 게 아니고 우유에 밥 말아 먹고 있네요.
Lakini sasa hii ime
아, sifa.
hii imeiva, imeiva yani imefumbika.
아, leo ni ng'ombe.
Um, alafu hunda.
아, sawa. 아, 아, asante. <laughs> 밥 왔는데 이게 이제 그냥 왈리 정식입니다. 뭐 특별한 건 아니고 그냥 이걸 파네요. 점심에 이 마라학이랑 밥이랑만 먹어가지고 아이고 밥이 어찌나 안 넘어가던지. <laughs> 이거 고기 소스 이것만 있어도 밥이 잘 넘어가는데 이거 천오백 실링에 먹는데 점심 먹은 그 콩밥도 천오백 실링 냈습니다. 아이고. 루코지 산골마을에 있는 이 밥집도 꽤 하네요. 먹을만하네.
어, 맛있게 먹고 여기 마을 작아가지고 한 바퀴 돌아봤는데 오늘 이제 밤이 깊어가지고 여기서 뭐 더 할 수 있는 건 없는 것 같고, 그럼 오늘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맘보.
Something on my mind. Finally not afraid to say it. I know it took some time. Used to read it in a press release what I was going through. But I got stories too. The fear of being last. Like everybody knows when you don't. If every feeling pass, then why am I still stuck with this one? I should see it through and change my point of view. I try to catch it when the moment's over. I try to fill up though it's pouring over. 'Cause I have reached a point where nothing matters, and I'm signing off this open letter. I go down in blue, and that will be on you.